떼떼백대와 함께하는 세화미술관 이야기, 게오르그 바젤리츠의 뤅팔. 어머, 옷을 왜 그렇게 입었어? 외모만 신경 쓰는 사람들의 모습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해 본 거야. 어, 멋진걸. 마치 작가 같았어. 조금은 비슷한 작품이 있는데 한번 볼까? 우와, 엄청나다. 괴상한 사람이 거꾸로 있어. 응, 이건 게오르그 바젤리츠의 뤅팔이라는 작품이야. 뤅팔은 제발이라는 뜻이야. 이 작품은 나이가 들면서 아프고 병이 들어가는 작가의 모습을 꾸밈없이 그려내고 있지. 아, 그런 느낌이구나. 그럼 사람을 거꾸로 그린 이유는 뭐야? 이것 봐봐. 위치만 바뀌어도 이상하게 느껴지지? 왜 꽃을 거꾸로 그렸을까 하는 의문이 저절로 들 거야. 독일 작가인 바젤리츠는 천구백오십 년대 독일이 통일되기 전에 어둡고 차갑던 현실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했어. 아, 내가 보는 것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놓치거나 못 본 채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겠지? 맞아! 우리의 삶이 항상 아름다울 순 없겠지? 바젤리츠의 작품처럼 보이는 그대로가 아닌 남과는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도 멋있는 일인 것 같아.